따라따라따 따라따라. 마쿤이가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옳지, 잘 뜯는다. 마쿤이가 언박싱 못하는 것 같으니까 제가 언박싱을 할게요. 옳지, 옳지. 꺼내! 마쿤이 꺼내. 어이구, <laughs> 옳지, 잘 꺼낸다. 박스도 꺼내야지. <laughs> 꺼내줘야지. <laughs> 자, 마쿤이 알겠어, 알겠어. 아빠 꺼내줄게. 요거를 이렇게 열고, 여기도 열고. <laughs> 뭔지 궁금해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빠가 꺼내줄게, 그냥. 아빠가 꺼내줄게, 이거. 자, 꺼내고. 어이구, 설명서. 마쿤이 읽어볼래? <laughs> 자, 보자. 자, 이렇게 꺼내니까 구성품으로 전원 어댑터랑 리모컨이랑 들어있어요.
이렇게 라쿤 치우고. <laughs> 홀맨처럼 생겼. 외관은 되게 이쁘게 생겼네요. 마쿤 이거 CCTV처럼 생겼지? 너 감시하는 거 아니야? 뒷면도 보여줘야지. 뒷면은 외계인처럼 생겼네. 마쿤이 신기하게 생겼지? 마쿤이 친구 앞에도 보여주고. 거기도 들어가는 데가 아닌데? <laughs> 이게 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반려동물 키울 때도 되게 안전하게 잘 돼 있어요. 보면은 안에 배터리도 한 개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아니야, 기다려봐. 마쿤이 기다려봐. 리모컨이 있고 여기 배터리 딸지 말라고 안에 이게 들어있어요. 이거를 아마 뽑으면은 이제 리모컨이 정상 작동하겠죠? 일단 한번 켜보고 그 다음에 잘 작동되는지 확인하고 마쿤이한테 틀어줄게요. 오, 키자마자 시원해. 오, 엄청 시원해. 오, 대박. 속도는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. 아, 12가 속도가 만땅이구나. 다음 회전. 오, 좋아. <laughs> 고장나진 않겠지? 어때, 시원해? 오, 바람 장난 아니야. 오, 여기 잘 봐요. 오, 이 정도야, 이 정도. <laughs> 매우 만족인데? 너무 좋아요. 다음 타이머도 지정할 수 있고요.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보니까 8시간이 최대네요. 그리고 위아래 방향 조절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위아래가 되는데 리모컨으로는 상하를 조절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완전 시원해. 이게 조금 아쉽네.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으니까 좀 이따가 <laughs> 일단 집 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세팅을 해볼게요.
설명서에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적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. 기본적인 무게나 사이즈, 소비 전력, 그리고 제품 모델명, 그리고 보증기간 1년이고요. 굳이 설명서를 읽어볼 필요는 따로 없을 것 같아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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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마쿤이 만세! 만세! 자, 마쿤이 일로와. 만세! 옳지. 잘했어.
마쿤이 빵!